네, 안녕하세요. 옆집한의사 으니언니예요. 날씨가 갑자기 너무 더워졌죠? 벌써 2019년의 절반이 다가고 7월이 다 됐어요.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고 습해지면은 유난히 잘 생기는 질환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인 여름철 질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요맘때쯤이면은 질염으로 고생하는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질염은 그럼 뭐로 알 수 있을까요? 평소에 없던 증상이 외음부나 냉에 생긴다 하면은 질염을 의심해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질 분비물색이 갑자기 탁해진다든지 아니면 양이 많아진다든지 평소에 없던 냄새가 난다든지 또 외음부가 갑자기 가렵다든지 따갑다든지 하는 평소에 없던 증상이 생기면은 질염이 아닌가 하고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요. 질염을 일으키는 원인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특히 세균성 질염, 칸디다 질염, 트리코모나스 질염이 흔해요. 여름철에 가장 잘 발생하는 질염은 바로 세균성 질염이에요. 세균성 질염은 우리가 흔히 질유산균이라고 알고 있는 락토바실러스라는 좋은 균의 양이 줄어들게 되고 가드넬라나 유레아플라스마 같은 나쁜 세균의 양이 늘어나게 되면서 걸리는 질염이에요. 이렇게 세균성 질염에 걸리면은 질의 정상적인 환경이 깨지게 되고 평소 없던 생선 비린내가 난다든가 회색의 탁한 분비물 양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럼 여름철에 왜 세균성 질염에 더 걸리기 쉬운 걸까요? 먼저 첫 번째 이유는 여성의 질이 통풍에 취약한 구조라서 그래요. 특히 고온 다습한 여름이 되면은 여성의 질은 통풍이 더욱더 어려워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름철에 질염 예방을 위해서는 평소보다 더욱더 통풍에 신경 써주시는 게 좋아요. 당연히 통풍이 잘 되는 면 팬티를 입는 거는 물론 꽉 끼는 스키니진이나 레깅스는 가급적이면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또 질 분비물이 많은 분들 중에서 팬티라이너를 너무 자주 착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팬티라이너 역시 통풍을 막는 요인이 돼서 자주 쓰면 오히려 질염에 더 자주 걸릴 수 있어요. 조금 귀찮기는 하지만 면 팬티를 하나 따로 챙겨 다닌다든가 아니면 팬티라이너를 꼭 해야 하는 경우에는 두세 시간 정도만 가급적이면 짧게 사용하시기를 바래요. 또 질염이 잦은 분들 중에서 외음부를 비누로 씻는다든가 여성 세정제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지나치게 자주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요. 비누는 대부분이 약알칼리성이라 약산성인 여성의 pH 산도를 깨뜨릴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을 권해요.
또 pH 산도를 맞춘 여성 청결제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지나치게 자주 씻거나 질 내부로 손가락을 넣어서 씻는 거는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또 여름철에는 청결과 미용을 위해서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는 분도 아마 많으실 텐데요. 항상 외음부의 왁싱을 받을 때는 위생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외음부에 검증되지 않은 제품이나 아니면 일반 면도날을 이용해서 자가로 하는 경우에는 외음부를 자극해서 질염에 더 자주 걸릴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게 좋고요. 또 질염이 잦다면 겉에서 이렇게 환경관리를 해주는 것도 좋지만 속에서부터 고온 다습한 환경이 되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술이나 기름진 음식을 밤 늦게 먹고 바로 잠드는 것도 질염을 자꾸 재발시키는 원인이 돼요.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해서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배에 가스가 차는 분들도 질염이 굉장히 잦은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적당한 양과 균형 잡힌 식사를 적절한 시간에 먹는 것만 해도 질염을 예방시키는 방법이 돼요. 그리고 충분한 수면 시간을 갖고 가벼운 운동을 해주는 건 역시 좋고요. 만약에 이렇게 겉과 속에 지속적인 생활습관 관리를 했는데도 계속 질염이 재발한다면은 반드시 질 면역력을 회복하는 치료를 받으시길 바래요. 물론 질염이 감기만큼 흔한 질환이기는 하지만 계속 방치하면은 나중에 골반염이라든지 난관의 염증, 유착까지 이어져서 나중에 난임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질환이에요. 그럼 덥고 습한 여름 겉과 속의 건강관리를 통해서 산뜻한 여름 보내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